나 복링이 있는 한 만사형통할 거야.
이번 가이드 영상은 치사 다음으로 명조 2.8 후반부 플로로와 칸타렐라 복각에 등장할 기문둔갑과 풍수지리, 각종 점술과 퇴마에 능한 그녀, 파수인과 방랑자의 딸이라 불리는 복링 세팅 방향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복링의 기본 정보로 복링은 전도 속성 공명자이며 사용하는 무기는 증폭기입니다. 복링의 기본 체력은 1625, 기본 공격력은 225, 기본 방어력은 1259 정도 됩니다. 해당 차트는 명조의 주요 힐러 캐릭터들의 기본 체력을 비교한 시각적 이미지 자료입니다. 힐러 중에서는 파수인의 기본 체력이 가장 높고 복링이 가장 낮습니다. 다음은 기본 공격력을 비교한 자료입니다. 벨리나가 주요 힐러 중에서는 기본 공격력이 가장 높으며 복링이 세 번째로 공격력이 높습니다. 다음은 기본 방어력을 비교한 자료인데요. 주요 힐러 중에서는 복링이 가장 높습니다. 기본 체력이 가장 낮은 만큼 방어력에 신경 쓴 것이 아닐까 싶네요. 복링의 포지션은 총 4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복링의 역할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복링은 5성이 아닌 4성이지만 전도 속성 캐릭터 최초 힐러로 등장했습니다. 힐러가 부족한 뉴비분들이나 복각 유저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일지도 모르겠네요. 복링의 첫 번째 부스트 유형은 공명 스킬 피해 부스트로 최소 10%에서 최대 25%까지 증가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 부스트 유형은 전체 피해 부스트로 복링은 반주 스킬을 발동하면 파수인과 벨리나, 설지처럼 근처 파티 내 모든 캐릭터에게 전체 피해 15%를 30초간 부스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복링이 사용하는 이상 효과는 새롭게 추가된 전자 효과입니다. 전자 효과를 텍스트 정보만으로 이해하기엔 저에게도 상당한 어려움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가독성을 위해 중요 내용을 색깔로 표시해 보았으니 잠시 재생을 멈추시고 천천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복링 육성에 필요한 재료는 명조 2.8 프리뷰 방송에서 언급이 됐었는데요. 먼저 복링 90렙 만렙에 필요한 육성 재료입니다. 음림 전무와 에코 풀 강화 기준으로 당연히 모든 스킬 풀 육성도 고려하였습니다. 복링을 80렙 기본 육성까지만 희망하실 분들이 참고할 만한 자료입니다. 증폭기는 80렙, 에코는 풀 강화 기준으로 모든 스킬 8레벨까지 육성하고 공명회로 연결점은 모두 다 오픈, 각 스킬별 첫 번째 연결점만 활성화한 기준으로 삼았으며 복링을 70렙까지 가볍게 키우실 분들은 해당 이미지 자료를 참고, 증폭기도 70렙, 에코는 20강화 기준으로 모든 스킬 6레벨까지 육성하고 공명회로 관련 연결점만 모두 활성화하였습니다. 다음은 복링의 스킬 정보입니다. 명조 2.8 프리뷰 방송에서 복링의 기본 공격, 공명 스킬, 공명회로, 공명 해방 등 텍스트 정보와 몇 가지 부합하는 복링의 모션을 잠시나마 엿볼 수가 있었는데요. 먼저 복링의 기본 공격 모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복링은 최대 4단 연속 공격을 가하며 총 5가지 형태의 강공격을 취할 수 있습니다. 괴상 간과 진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소모하면 강공격 살레의 발동으로 목표에게 전도 피해를, 괴상 진과 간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소모하면 강공격 뇌산소과 발동으로 목표에게 비교적 낮은 전도 피해를 입히지만 추가 공진 수치 피해를, 괴상 간과 간을 소모하면 강공격 간이산 발동으로 근처 파티 내 모든 캐릭터에게 HP 회복을, 괴상 진과 진을 소모하면 강공격 진일의 발동으로 근처 파티 내 모든 캐릭터의 HP를 8초간 1초마다 1회 지속적으로 회복을, 괴상이 2개 미만일 경우 마우스 평꾹을 누를 시 점괘 실패 상태에 진입하여 현재 HP의 20%에 해당하는 HP가 소모된다고 합니다. 사이클대로 복링을 운영하지 않으면 큰일 날 수도 있겠네요. 그럼 여기서 한 가지 문제, 괴상을 획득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복링의 괴상 획득 규칙을 보시면 괴상의 최대 획득 수량은 4개이며 일반 공격 2단으로 피해 시 괴상 간을 획득, 일반 공격 4단 혹은 공중 공격으로 피해 시 괴상진을 획득, 공명 스킬 발동 시 괴상진을 획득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뭔가 한 가지 빼먹은 것 같습니다. 사이클 첫 단추인 변주 스킬에 대한 언급은 없었는데요. 애석하게도 복링의 변주 스킬은 목표에게 전도 피해와 파티 내 모든 캐릭터의 HP 회복시킨다는 내용밖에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변주 스킬에 크게 신경 쓰지 않고 복링부터 시작해서 파티 사이클을 굴려볼 수 있겠네요. 복링의 공명 스킬은 목표를 공격하여 전도 피해를 입히고 주변 목표를 지속적으로 끌어당기는 견인 효과도 있으며 공명 스킬 발동 후 일정 시간 내에 일반 공격을 짧게 누르면 일반 공격 4단을 발동한다고 합니다. 그럼 다시 괴상 획득 규칙으로 돌아와서 복링의 변주 스킬과 상관없이 일반 공격 4번 연속 공격 후 공명 스킬 발동, 공명 스킬 발동 후엔 일반 공격 4단 발동, 괴상 획득으로 전환하게 되면 평타 4번으로 괴상 간과 진 획득, 공명 스킬로 괴상진 획득, 일반 공격 4단으로 괴상진을 획득하였습니다. 그렇다면 괴상 간 진 진 진 순서로 괴상 최대치인 4stack 쌓기에 성공한 것인데요. 다시 복링의 기본 공격 메커니즘으로 돌아와서 괴상 간과 진을 소모하면 강공격 살레이 발동, 괴상 진과 진을 소모하면 강공격 진일회가 발동됩니다. 다시 정리해보자면 강공격 살레이와 진일회를 발동한 것인데요. 복링의 소양과 소음 획득 규칙을 보시면 강공격 살레이 혹은 뇌산소과 발동 시 소양을 획득, 강공격 간이산 혹은 진일회 발동 시 소음을 획득한다고 합니다. 방금 전 괴상 간진 소모로 강공격 살레이 발동, 괴상진 진 소모로 강공격 진일회를 발동하였으니 강공격 두 번으로 소양과 소음을 벌써 획득한 셈입니다. 소양과 소음을 보유하게 되면 복링은 음양상생 상태에 진입하고 공명 해방 비례결은 공명 해방 비례결 귀일로 대체됩니다. 복링의 핵심 메커니즘은 이 비례결 귀일에 있으며 목표 위치에 오래 퇴마진을 생성하면 2초마다 범위 내 목표에게 전도 피해와 2stack의 전자 효과를 추가하여 24초간 지속합니다. 또한 복링이 공명해방을 발동하면 파티 내 캐릭터가 변주 스킬을 두 번 발동해야 공명 스킬 피해 보너스를 최대 25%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복링의 파티 편성을 고려할 때 복링은 3번 자리에, 1번 자리엔 금이나 카를로타, 플로로 같은 공스피 메인 딜러들을 배치해야 합니다. 그럼 2번 자리에는 공스피 메인 딜러들을 서포트할 수 있는 캐릭터들을 넣으면 좋겠죠. 예를 들어 때마침 이번 2.8 후반부 픽업으로 복각하는 플로로 칸타렐라를 로코코 대신 복링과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복링의 더 알찬 파티 편성은 뒤에서 세세히 다뤄보겠습니다.
그럼 다시 돌아와서 지금까지의 스킬 정보를 토대로 복링의 사이클 초안을 구성해보자면 평평평평 공명 스킬 평타로 괴상 최대치 획득 후 강공격 평꾹 두 번으로 괴상 최대치를 소모, 공명 해방으로 마무리하면 복링 사이클은 끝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해당 사이클은 어디까지나 이론상일 뿐이오니 반드시 명조 공략 사이트를 참고하여 제대로 된 복링 사이클로 굴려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엔 복링의 하이라이트로 볼 수 있는 반주 스킬은 다음 등장 캐릭터의 HP를 지속적으로 회복시키고 16초간 1초마다 복링 공격력의 18%에 해당하는 HP를 회복시킨다고 합니다. 회복량을 늘리고 싶다면 공격력 증가에도 신경 써야겠네요. 또한 복링은 파수인이나 벨리나 설지와 같이 30초간 파티 내 모든 캐릭터에게 전체 피해 15% 부스트한다고 합니다. 이쯤 되면 사성 힐러치고 스펙이 화려하네요. 다음은 복링의 각 돌파별 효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복링의 첫 돌파를 해방 크리뻥 돌파로 보았으며 복링의 공명 해방, 비례결 귀일로 피해를 입힐 시 해당 피해의 크리티컬이 20% 증가한다고 합니다. 복링의 2돌파는 공명 충전형 돌파로 보았으며 복링이 음양상생 상태 진입 시 25포인트의 공명 에너지를 회복한다고 합니다. 해당 돌파가 복링의 에코 세팅에 영향을 줄 수 있겠네요. 복링의 3돌파는 긴급치유형 돌파로 보았으며 올해 퇴마진 지속 기간 동안 파티 내 캐릭터 HP가 50% 미만 시 복링 공격력의 350 더하기 150%에 해당하는 HP를 즉시 회복한다고 합니다. 강력한 적에게 치명적인 피해를 받았을 시 유용한 돌파가 될 수 있겠네요. 복링 4돌파는 치유 증폭형 돌파로 보았으며 단순히 복링의 치료 효과 보너스가 20% 증가합니다. 복링 5돌파는 스택 투하형 돌파로 보았으며 올해 퇴마진 생성 시 즉시 범위 내 모든 목표에게 6stack의 전자 효과를 추가합니다. 복링이 전자 효과 뿌리개로서 전자 폭발 데미지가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네요. 마지막으로 복링 풀돌은 공스딜 강화형 돌파로 보았으며 뇌법, 천지인 합일 상태 지속 기간 동안 공명 스킬 피해 보너스 효과가 무려 50% 증가한다고 합니다. 모르테피 경우처럼 복링도 풀돌이 무조건적으로 좋겠네요. 다음은 복링의 돌파별 특징을 한 번에 정리해 보았습니다. 제가 보기엔 복링은 6돌파를 목표로 육성을 맞춰야 플로로나 카를로타, 금희 같은 강력한 공스피 메인 딜러들과 함께 복링을 더욱 적극적으로 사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지만 여기서 제가 눈여겨본 복링의 돌파는 바로 이 돌파입니다. 해당 돌파에 따라 3코 주옵 세팅 방향에 조금은 영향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돌파 전까지는 3코 주옵을 부족한 공명 효율로 세팅해왔다가 공격력 퍼센트 혹은 전도 피해 보너스로 주옵을 바꿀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은 복링의 추천 증폭기부터 사용할 만한 증폭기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복링에게 추천하는 증폭기는 음림의 전용 무기인 꼭두각시 손이라 불리며 무기 90렙 만렙 기준으로 공격력은 500, 크리티컬은 36% 정도 됩니다. 해당 무기의 효과로는 첫 번째, 전체 속성 피해 12% 보너스, 두 번째, 공명 스킬 피해 시 공격력 12% 증가로 최대 2stack 중첩, 세 번째, 미출전 상태일 경우 공격력이 12% 추가 증가합니다. 대표적인 복링 추천 증폭기를 제외하고 다른 추천 증폭기들로는 크리티컬과 크리티컬 피해 옵션은 없지만 높은 공격력 계수와 공명 효율을 보유한 상시 증폭기가 있으며 소과금 유저분들께 추천드리는 선약 방송국 패스 픽업 증폭기, 가장 무난하고 접근성이 용이한 황룡 제작 무기인 25형 증폭기 울림의 멜로디가 있습니다. 마땅한 증폭기가 없다면 해당 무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궁금한 점이 하나 나올 수가 있는데요. 왜 판타지 변주를 복링 추천 무기에 넣지 않았냐입니다. 복링도 벨리나처럼 협주 에너지를 빨리 채워 다음 캐릭터와 신속하게 교대할 준비를 마치면 좋겠지만 복링에게 협주 에너지는 2순위입니다. 복링이 2번 캐릭터와 교대하기 전 회로 강공격 2번과 공명 해방이 선행되어야 하죠. 그래야 3번 자리에 있는 복링을 시작으로 2번 캐릭터를 포함 변주 스킬을 2번 발동하여 1번 자리에 배치되어 있는 금이나 카를로타, 플로로 같은 공명 스킬 피해 메인 딜러에게 최대 부스트 효과를 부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판타지 변주를 포함 다른 몇몇 사성 증폭기들도 마찬가지로 추천이 아닌 일단 선택사항으로 분류해보았습니다. 특히 뉴비나 복각분들은 복링에게 어떠한 증폭기를 장착시켜줘야 하는지 잘 모르겠거나 고민이시라면 개인적으로 저는 가장 무난하고 무과금 유저분들께서 접근하기 좋은 25형 증폭기 울림의 멜로디 사성무기를 추천드립니다. 해당 증폭기는 황룡 무기 제작대나 리나시타 나일라에게 대화를 걸어 무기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자수정원석 150개는 군생지 채집 획득으로, 제식무기 주형 2개는 군가의 중주 도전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클렘 코인 비용도 15만 정도 발생하니 참고하시고요. 복링이 사용할 화음은 과연 무엇일까요? 저는 복링이 힐러인 점을 고려하여 광휘 5세트를 맞춰주려고 합니다. 광휘 2세트 효과는 치료 효과 10% 증가, 광휘 5세트 효과는 파티원 치료 시 30초간 파티 전체 공격력이 15% 증가하는데요. 광휘 4코스트 에코는 돌아갈 곳이 없는 오류라 불리는 노도급 에코와 타종 거북이라 불리는 해일급 에코가 있습니다. 두 에코 중 무엇을 사용할 것인지는 여러분들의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네요. 저는 복링에게 돌아갈 곳이 없는 오류 에코를 장착해주려고 합니다. 광휘 3코스트 에코는 총 4마리로 거암투사, 까부는 원숭이, 불굴의 호위, 심연의 위병이 있으며 광휘 1코스트 에코는 무려 8마리로 확실히 여유롭게 파밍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복링 에코 세팅에 앞서 복링의 에코 세팅은 상당히 많은 방향으로 놓여져 있는데요. 복링의 증폭기 장착 현황과 크크 혹은 힐러 세팅 고민, 복링이 사용할 광휘 4코 에코, 광휘 4코와 3코 주옵 고민, 복링 돌파별 세팅 고민, 복링이 요구하는 공명 효율 수치 등에 따라서 세팅이 변동될 수 있죠. 그러니 해당 영상을 단순히 참고용으로만 시청해주시고 복링의 정확한 에코 세팅은 명조 공략 사이트에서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복링이 포지션이 힐러인 점을 고려하여 광휘 5셋으로 결정하였다면 여기서 두 가지 정도 선택해볼 수 있습니다. 크크 세팅으로 갈 것인가, 정석 힐러 세팅으로 갈 것인가. 크크 세팅으로 가게 되면 4코 주옵을 크리티컬 혹은 크리티컬 피해로, 힐러 세팅으로 가게 되면 4코 주옵을 치료 효과 보너스로 고려해 볼 수 있게 됩니다. 복링의 크크 세팅을 위해서는 음림의 전용 무기같이 크리티컬이나 크리티컬 피해 옵션을 지닌 증폭기를 보유한 분들께서 시도해 볼 수 있으며, 마땅한 크리티컬 혹은 크리티컬 피해 증폭기 무기가 없다면 공격력 계수가 높은 상시 증폭기나 공격력과 공명 효율을 모두 잡은 황룡 제작 사성 무기가 있죠. 그럼 먼저 음림 전무를 장착했을 때 에코 세팅입니다. 음림 전무엔 크리티컬 옵션이 있으니 4코 주옵은 크리티컬 피해로, 3코 주옵은 부족한 공명 효율을 고려해 속성 공명 효율로 세팅해 보았습니다. 선약 방송국 패스 무기인 눈부신 빛은 크리티컬 피해 옵션이 붙어있으니 4코 주옵은 크리티컬로, 3코 주옵은 마찬가지로 부족한 공명 효율을 고려해 속성 공명 효율로 세팅해 보았습니다. 복링의 딜을 기대하기 어려운 증폭기를 착용하였을 경우엔 힐러의 포지션에 더욱 집중하여 4코 주옵은 치료 효과 보너스, 3코 주옵은 여러 옵션이 있어 제가 확신이 서진 않지만 공명 효율이 부족하다면 마찬가지로 속성 공명 효율 세팅, 공명 효율이 충분하다면 속공 세팅으로 한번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일단 복링의 에코 세팅은 얼추 다 살펴본 것 같지만 한 가지 빼먹은 것이 있습니다. 바로 복링의 돌파 여부인데요. 복링의 이돌파 효과를 보시면 알겠지만 음양상생 상태 진입 시 25포인트의 공명 에너지를 회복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복링의 공명 해방 준비가 수월해질 수도 있는데요. 그럼 음림 전무를 보유했을 때 속공이 아닌 속속을, 공명 효율이 붙어있는 증폭기를 사용했을 때는 속공으로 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복링을 강력하게 사용하고 싶어하는 분들을 위해 재미로 한번 복링을 딜 세팅으로 맞춰보았습니다. 심심하면 한번 시도해보면 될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복링의 하이라이트, 복링의 파티 편성입니다. 복링은 누구와 파티 편성을 해야 할까요? 복링의 스킬 메커니즘을 고려하면 복링은 3번 자리에 배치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럼 1번 자리엔 공명 스킬 메인 딜러가, 2번 자리엔 메인 딜러를 서포트하는 캐릭터가 필요하겠죠? 가장 대표적인 공명 스킬 메인 딜러로는 금희와 장미, 카를로타와 플로로가 있습니다.
해당 딜러들의 피해를 부스트하는 5성 캐릭터들로는 절지와 브렌트, 칸타렐라가 있죠. 장미와 카를로타, 플로로에게 맞는 짝은 정해져 있지만 금이와 맞는 짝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대신에 금이는 협동 공격 메커니즘을 가진 캐릭터들과 같이 한 파티로 편성해 볼 수 있는데요. 5성 캐릭터 중에 협동 공격이 가능한 서브 딜러는 칸타렐라, 절지, 음님이 있으며 4성 캐릭터로는 모르테피와 연무가 있습니다. 따라서 금이는 칸타렐라와 파티 편성이 가능하며 절지와도 같이 사용해 볼만하고 초기 버전엔 음님과 필드를 함께 뛰어다녔습니다. 마땅한 5성 협동 공격 캐릭터가 없다면 4성 캐릭터인 모르테피와 연무도 사용해 볼 만하죠. 카를로타 절지를 복링과 사용해 볼 수 있으며 저처럼 절지를 보유하고 있지 않다면 사나를 대신 채용해 볼 수 있습니다. 플로로 칸타렐라 조합에도 혹시나 로코코나 파수인이 없는 분들이라면 복링을 대신 넣어 볼 수도 있겠으며 칸타렐라를 보유하고 있지 않다면 당근을 대신 넣어 볼 수도 있겠습니다. 당근 대신 사나를 넣어도 괜찮고요. 마지막으로 장미와 브렌트는 보유하고 있지만 루파를 보유하고 있지 않으신 분들은 복링으로 대신 편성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브렌트가 없다면 앙코로도 편성해 볼 수 있고요. 해당 파티는 복링을 메인으로 하여 사용해보는 조합으로 복링을 강력한 딜러로 활용해보고 싶다면 재미용으로 한번 시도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복링을 중심으로 기존에 있던 여러 속성 파티 조합에 새로운 시도를 해보았는데요. 파수인보다 성능이 좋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힐러 캐릭터가 없어 파티 편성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뉴비 분들이나 복각 유저분들께 좋은 캐릭터라고 생각하죠. 그러니 복링을 제대로 사용해 보고 싶다면 풀도를 목표로 게임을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복링 픽업 가이드 영상이었습니다. 제가 플로로와 칸타렐라를 이미 보유하고 있어서 과연 복링을 픽업하여 사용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플로로와 칸타렐라 픽업을 희망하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픽업을 응원하며 궁금하거나 피드백 관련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명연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